여러분, 오늘 요한복음 2장 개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7개의 표적과 7개의 기적을, 그 7개의 자기선언을 중심으로 헬라권에 속해 있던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우주적인 영지주의에 대해서 대항하여, 그런 세계관을 대항하여 요한이 이 복음서를 썼다고 했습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요한복음 1장부터 21장까지 전체 내용을 훑어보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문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렇게 단락별로 살펴보고, 우리 나중에 조금 더 짧게 짧게 또 자세하게 우리 함께 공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한복음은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데, 특별히 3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. 그 믿음이 곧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, 그것이 곧 영생이고 그것이 곧 믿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사도 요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로마서 5장 8절에 하나님이 자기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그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을 보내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이 성경 전체의 핵심 내용입니다. 여러분, 이제 그 믿음의 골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영생이라는 것을, 이 요한복음의 전체 내용이라는 것을 머릿속에 깊이 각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보이시나요? 예. 오늘 이제 전체 구조를 볼 텐데, 요한복음은 프롤로그와 에필로그가 있습니다. 머릿말, 꼬릿말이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내용도 또 표적의 책과 영광의 책으로 나누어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. 조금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프롤로그부터 보면, 프롤로그에는 당시에 갖고 있었던 믿음에 대한 선입견에 돌파하는 내용이 있어요. 말씀드린 그 로고스, 우주적인 그 영지주의자들은 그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신에게 다가가려면 로고스라는 매개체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, 사도 요한은 그것을 그대로 차용해서 그 로고스가 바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함으로써 아주 신학적인 특별한 에필로그를 시작합니다. 그 내용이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8절까지 내용이고, 이 내용은 마태, 마가, 누가와는 좀 다른 내용입니다.
다른 복음서들은 예수님이 말구 위에 오셨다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잖아요. 그렇지만 요한은 영지주의자와 당시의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소식으로만 알고 있던 유대인들이었어요. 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예수님을 실제로 보지 못했던 유대인들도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들을 향해 예수님의 아주 우주적인 그 창조론, 특별히 창세기와 토라를 알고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뭐로요? 만물로 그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그 로고스가 말씀이다 했을 때 이중적으로 해석이 됐을 거예요. 헬라인들에게는 아, 우리가 알지 못했던 그 로고스가 예수님이란 인격이구나. 유대인들에게는 태초에 그 말씀이 예수님이구나. 이렇게 이중적인 아주 해결책을 제시했다는 것이죠. 굉장한 신학적인 그리고 성육신에 대한 아주 굉장한 설명입니다. 나중에 조금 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적의 책을 좀 나눌 텐데요. 기적의 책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7가지 기적인데요. 뒤에 나온 대로 그 1장 19절부터 요 12장까지의 내용입니다. 예수님이 하나님이 독생하신 아들이시다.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이시다. 그리고 그분은 빛이시다. 그 안에 생명이 있으셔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비추어지고 그 빛이 다니는 곳마다 기적들을 일으키고 어두움을 밝히고 사람들을 살리고 죽은 자를 살리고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 것들이 이 기적의 책의 12장까지 내용이 나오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여야만 영적으로 또 전적인 타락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별히 이 내용은 예수님의 공생애 3년의 기간을 요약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영광의 책은 먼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그 증인이라는 단어와 그 순교자라는 단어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. 여러분, 같은 어원을 갖고 있는데요. 이 증인 그리고 순교자. 여러분, 이 증인과 순교자가 같은 어원을 갖고 있는 게 굉장히 특별해 보입니다. 예수님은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거든요. 오늘 요한도 이 영광의 책 앞에 이제 증인으로서 그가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쓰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. 요거를 한 절씩 할 때는 잘 모르는데요. 설명을 한번 구조적으로 드리겠습니다.
이 영광의 책의 내용을 보면 여기에서는 이제 다락방 담화와 십자가의 증인으로서의 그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. 13장부터 17장까지 보통 이제 다락방 담화가 나와요. 그리고 18장부터 20장까지가 십자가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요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그 앞부분은 보통 이제 다락방에서, 마가의 다락방에서 마지막 만찬한 내용 있잖아요. 그 내용으로서 그가 같이 대화하는 대화하고 또 목격한 제자로서의 이야기가 나오고, 18장, 19장, 20장은 십자가와 부활을 본 증인으로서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요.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서두에 세례 요한에 대한 내용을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여러분, 요한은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말이 설득력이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을 처음 소개한 사람이 누구인가요? 세례 요한이시거든요. 꼭 마지막 선지자라고 보통 알려져 있는데 그 사람의 제자였고, 그리고 마지막 그 다락방 담화의 그 목격자였고, 또 십자가의 목격자였고 부활의 목격자였던 요한의 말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습니다. 아주 놀랍죠. 그래서 아마 요한이 아주 오랫동안 살아 있었고 또 그분을 선택해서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을 쓰게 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. 그가 그 증인으로서 또 많은 순교자의 증인으로서 이 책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 정도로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고요. 18장, 20장의 내용은 다락방 담화와는 좀 문체가 달라져요. 그전에는 사건과 설교가 이렇게 이어져 있다면 그 내용은 그냥 본 것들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예, 이 정도로 영광의 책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이제 마지막 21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부록이라고 설명드렸는데, 여러분, 피날레, 활용정점, 대미를 장식하다, 이런 거 있잖아요. 요한은 이제 정말 마지막에 이 책을 쓰면서 20장 마지막에 기록 목적을 쓰고 끝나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런데 다시 펜을 들고 21장을 쓰기 시작하세요. 부록이라기보다는 피날레. 여러분이 복음서를 쓴다면 마지막에 어떤 내용을 쓸 것 같으세요? 근데 오늘 요한은 어떤 내용을 쓰게 되냐면 바로 베드로와 예수님과의 그런 아주 깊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. 그 깊은 대화 속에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사랑의 사도로서 그 주님께서 사랑을 확인하고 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.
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곧 어떤 종교적인 거나 신학적인 높은 상아탑이 아니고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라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던 이유, 오직 우리 각 자신들을 위한 그 단 유일한 십자가였다는 것이죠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그러면 네가 나를 따라오고 또 많은 이들을 위해 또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텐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 십자가를 전하라, 내 제자를 삼으라, 이 내용입니다. 이 내용은 헬라 철학자들이 말하는 글을 알고 있는 특권자들에게만 필요한 지식이 아니고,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혈통으로 난 그런 유대인들도 아니고, 모든 사이드에 있는 사람들, 외로운 사람들까지도 다 아우르는 그런 복음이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요한복음이 이제 끝날 텐데요. 저는 이 복음서를 다 읽었을 때 우리 각 사람이 나를 부르시는구나, 나를 찾으시는구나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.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사랑의 종교, 종교가 아니고 우리와의 인격적인 이 관계. 여러분, 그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증인으로서 사시겠습니까?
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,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